갑시다. 게임 계속하기. 새 게임 생성. 난이도는 왕자로. 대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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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륙. 큰 대륙들이 몇 개 있습니다. 이게 나을 것 같아요. 판게아 하나의 큰 대륙과 그 주위에 섬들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 이거 선택을 했었죠. 그러니까 대륙이 나을 것 같아. 판게아 하고 판게아 해봅시다. 보통으로 게임 속도 보통, 고급 설정 가지고 제 미국을 할게요. 미국을 하고 룰셋 뭐 이런 거는 그냥 그대로 둡시다. 뭐 이런 거 그대로 두고, 기본 설정은 뭐예요? 뭔데 뭐가 바뀌었는데요? 아, 이렇게 되는구나. 대륙 말고 판게아. 오케이, 고급 설정 이렇게 됐죠?
수면 아래 생명의 첫 탄생부터 석기시대의 커다란 짐승들과 처음으로 직립보행하는 인류의 시초까지 먼 여정을 거쳤습니다.
갑시다. 자, 미국부터. 보통 초반에는 문화나 이런 거 올리다 보니까 초반에 유닛 좋은 국가들은 사실 후반부 가면 좀 불리할 것 같아요, 느낌이.
문명의 요람 별을 통해 당신의 가장 위대한 임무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미국을 했는데 초반에 못 버티면 또 뭐 끝나는 거니까, 그죠?
테오도어 루즈벨트 대통령이시여, 힘차게 전진하여 백성을 위대한 모험 속으로 이끌 역할이 당신의 넓은 어깨에 쥐어졌습니다. 당신의 군사력을 활용하여 당신의 백성이 마땅히 누려야 할 공정한 대우를 받게 하십시오.
루즈벨트 개론. 본 대륙에 있는 유닛은 전투력 플러스 5를 획득합니다.
당신은 분명히 미국이 세상의 관심을 받게 할 것이고 관광객이 당신의 나라를 보러 바다를 건너올 것입니다.
국립공원을 보유한 도시의 모든 타일의 매력도 1을 제공합니다.
잘하셨습니다, 대통령.
강선 기술을 연구하면 특유 유닛인 의용기병대를 얻습니다. 헌법 제정자들 모든 정부 유산 보너스 획득에 소요되는 시간이 반으로 감소합니다. 뭐 이런 게 있네요. 방향키로 맵을 움직여야겠네요. 뭐야? 여기서 바로 하면 되겠네. 그죠? 요 옆에 뭐 많네요. 습지. 습지에 별로 안 좋지 않나? 좋네. 좋군요. <laughs> 제가 문명 5를, 저는 문명 5가 별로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안 했었는데 그 비욘드 어스를 재밌게 해가지고 지금 6는 과연 어떨지. 도시를 건설합시다. 옵션에서 소리를 음악을 한 정도로 줄입시다.
문명은 그죠? 초반에 <laughs> 주변 정찰을 해야 되는데 어디로 갈까요? 일로 가볼까요? 한 칸씩? 뭐야? 다른 대륙을 발견한 결과 방대한 무역의 기회에 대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외국 무역 연구가 상단 수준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이 뭐예요? 어쨌든 또 해봅시다. 어허. 생산 품목 선택. 이 뭐야? 이 뭐예요? 새로운 대륙 발견. 여기가 새로운 대륙이에요? 뭐 어쨌든 생산 품목 선택. 우선은 정찰병. 이거 딱 표시를 해주네. 추천. 전사를 할 거냐? 정찰병. 정찰병을 합시다. 그 다음에 연구를 선택. 기술 발전표를 열고 도예. 밀과 쌀을 수확할 수 있게 됩니다. 목축업. 우리 주변에 뭐 있죠? 석재. 석재부터 해야겠는데? 채광. 채광을 하고 여기 석재 있으니까. 근데 그나저나 석재 말고 저 습지는 어떻게 안 돼요? 습지는 관계. 아, 습지를 제거할 수 있다. 관계해야 되네. 그죠? 우선 채광하고 하나씩 하나씩 진행해보면은 되겠죠? 가면 되나? 오, 발견했다. 여기는 문명 6에는 이게 이제 이걸 뭐하노? 부족마을을 먹으면은 일종의 보물처럼 다양한 자원 혹은 기술을 획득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들어갑시다. 그렇죠? 경험치를 획득했어요. 이런 거 말고, 그죠? 별로 썩 좋지 못한 게 걸린 것 같은데. 근접 및 원거리 유닛과 대항 시 전투력, 뭐 원거리 공격, 뭐 이런 거 이따가 합시다. 진급은 이따가 하고, 일단 이동하기 좋은 데로 가볼까요? 괜히 막 이런데 엄한 데 다니다가 한 칸씩 가지 말고. 일단 다음 턴. 이 뭐예요? 뭐 많다. 도시국가 만남 보너스? 프레슬라프 도시국가를 처음 만난 주요 문명으로서 그곳의 사절 유닛 한 개를 획득했습니다. 응?
파견된 사절 뭐 이런 게 있네요. 전쟁 선포. 전쟁 선포. 직접 전쟁을 선포할 경우 여기에 있는 모든 아군 사절이 파괴되며 전쟁 종료 시까지 다른 사절을 보낼 수 없습니다. 진행 중인 모든 퀘스트가 취소됩니다. 징병. 이 도시의 종주국은 80만큼의 금을 지급하면서 금을 지급하면 현재 군사 유닛을 일시적으로 소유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게 있네요. 군사중심, 종주국 없음, 파견된 사절 하나, 우호도 보유 문명, 한 개의 문명, 퀘스트 파견된 사절. 유닛 생산 시 수도의 생산력 플러스 2? 뭐 이런 게 있네. 플라에슬라프의 특유 보너스. 플레이어의 경기병 및 중기병 유닛은 언덕 타일에서 전투할 경우 전투력 플러스 5를 획득합니다. 뭐야 이게. 퀘스트. 위대한 장군을 한 명 영입하십시오. 이게 이 국가가 우리에게 바라는 바인가봐요. 한 개의 문명. 우호도. 이게 우호도가 높은 건가? 이거 뭘까요 이게? 어쨌든 진행을 해봅시다. 오케이, 알겠어. 야, 이거 없애봐봐 좀. 응? 뭐야? 세계 랭킹 도시국가. 아, 이렇게 있군요. 이거 없애고 봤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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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뭐야 뭐야. 그나저나 얘들은 뭐예요? 아, 전사들 발견해가지고 이렇게 본 거군요. 어? 플레슬라프. 이게 어떤 국가예요? 이런 국가가 있었나? 새 도시국가 퀘스트. 아, 맞죠. 위대한 장군을 영입하라 해달라. 플레슬라프 도시국가의 대표를 만났습니다. 애들이 대표인가봐요. 오케이. 진급은 이따가 하고. 일로 올라가고.
나중에 알고 보니 킬리만자로 산에는 와이파이 망이 없었어요.
자연경관 발견.
그래서 탄자니아 여행 2주 동안 함께 간 사람들과 실제로 대화를 나누며 보내야 했죠.
킬리만자로산. 그래야 했죠. 와이파이망이 없었어요. 당연히 없지, 그죠? 그거? 자연경관의 발견을 통해 당신의 백성이 우주의 장엄함에 대한 영감을 얻었습니다. 점성술에 대한 지식이 상당 수준까지 발전했습니다. 뭐, 이게 뭐, 어디 있는데? 뭐예요? 뭐, 어디에? 어디에 뭐가 어떻게 올랐다는 거예요, 저게? 허허. 일단은 그렇다 치고 다음 턴. 좀 평평한 데로 가고 싶은데 여긴 다 그저 언덕이고 이렇다. 그냥 이렇게 갈 걸 그랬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정찰병과 같은 정찰 유닛은 세계를 탐험하며 새로운 지역을 발견하여 경험치를 획득할 수
그래, 우리 이거 아는 내용이죠? 정찰병 탐험하는 건 우리가 지금 아는 내용이고, 정찰병이 드디어 나왔네요. 어디로 갈까요? 위로 올라갑시다. 아! 아, 이거 위가 끝이구나. 생산 품목 선택. 기념비. 기념비를 만듭시다. 다음 턴. 이 누구야? 이 누군데? 이 누군데? 야만인 정찰병이 있네요? 우리 본부로 돌아가야겠는데? 야만인이 정찰병이 있어요. 어디로 갈까요? 일단 일로 가볼까요? 아, 이거 그냥 다 바다네? 뭐야, 이렇게 연결됐군요. 뭐, 아슬이 잘 됐네. 전반적으로 돌아갔다.
한번 광부의 아내보다 더 인정받을 만한 사람이 있을까?
연구 완료. 아! 그 우리 노동자를 뽑아야 했는데. <laughs> 다음 두 가지가 이 기술에 의해 잠금 해제됨. 오케이. 광산을 건설할 수 있고 채석장을 건설할 수 있죠. 다음 우리 연구는 뭘로 할까요? 이 뭐예요? 쌀! 쌀이 있네? 그러면은 쌀을 획득할 수 있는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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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아, 요 관계를 가야 되니까 목축업 도예? 이 도예 합시다. 도예. 명령이 필요한 유닛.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되게 정말 이쁜 것 같지 않아요? 보통 그냥 막 흐려지게 만들거나 그렇게 여태까지 해왔잖아요. 우리 도시로 돌아갑시다. 도시가 뺏기면 끝나는 거니까.
인근의 도시국가가 우리에게 요청을 해왔습니다.
서울이 있네?
그들에게 깊은 인상을 줄 수 있다면 아주 좋은 보상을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확인. 도시국가 만남 보너스. 서울 도시국가를 처음 만난 주요 문명으로서 사절을 또 획득했다. 이 국가의 퀘스트는 5타일 이내의 야만인 전초기지를 파괴해라. 서울 도시국가의 대표를 만났다. 도시국가 서울.
서울로 가면은 여긴 과학 중심이군요. 사절 유닛 1개. 아, 사절 유닛이 늘어나면은 이렇게 얻을 수 있구나. 그런 거였군요. 여기는 유닛 생산 시 수도의 생산력 플러스 2가 되고, 아, 이런 의미군요, 이게. 보상이 사절 유닛 1개구나. 얘는, 아, 얘도 똑같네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아직까지는 일개 국가, 그러니까 이런 국가로 나오기보다는 하나의 도시로 나온다, 그죠? 우리가 문명 5에 나왔던 그 쪼만쪼만한 국가 정도 규모로 나오네요. 이렇게 계속 가도 될라나? 오, 이거 넓다. 일로 가봅시다. 명령이 필요한 유닛. 수도 근처 막 이런 데나 좀 돌아다니고, 너무 멀리 가지 맙시다, 전사들은. 혹시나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뭐야? 뭐야? 이 뭐예요? 이 뭔데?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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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워싱턴 도시에 접근하는 야만인을 발견했습니다. 저 봐요, 저 봐요. 빨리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혹시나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가야 되는데, 건너가야 되는데 꽤나 시간이 걸리겠다, 그죠?
정부의 새로운 정책을 제정하면 큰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백성이
지혜가 아니라 권한이 법을 만든다.
새로운 정책? 사회제도 완성, 법전. 시민이 법전의 시도에 큰 기대를 걸고 있어 이번 턴의 정부 및 사회정책 변경은 무료입니다. 다음 네 가지가 이 사회제도에 의해 잠금 해제됨. 지혜가 아니라 권한이 법을 만든다네. 정책 변경. 아, 이 네 개가 정찰 유닛의 경험치가 2배로 증가합니다. 야만인과 전투시 유닛 전투력. 일단 이걸로 가죠. 초반에는 야만인 전투력, 야만인과 싸울 일이 있겠죠? <laughs> 있겠죠? 모르겠어요. 수도의 신앙과 금이 1. 모든 도시의 생산력. 뭐가 날라나요? 그죠? 이 뭐가 날라나? 예, 신앙 가요, 신앙. 신앙? 아, 생산. 생산 없이 생산. 이게 왜 안 되노? 이건 왜 안 돼요? 유산 보너스? 유산 보너스는 다른 정부 시스템을 거쳐 진행할 때 유지되는 학습된 혜택입니다. 학습된 정책 기호는 시간이 지나면서 축적되는 정부 보너스를 표시합니다. 뭐 이런 게 있네. 모르겠어요. 일단은 정책을 확정. 오케이. 사회제도 선택.
법전, 규율 훈련. 이게 된 거고. 다음 외국무역, 합동전쟁, 해양산업, 대상숙소, 상인, 소작료, 건설자 유닛 생성에 대한 생산력이 30%. 일단 좀 빠른 것부터 할까요? 이게 더 좋아 보이긴 한데. 명령을 기다리는 유닛이 있습니다. 아, 여기 얘들이랑 공격 중이구나.
좋은 도공의 손에 쥐어진 점토는 행복할 것으로 생각했다.
도해. 다음 한 가지가 이 기술에 의해 잠금 해제됨. 곡창. 오케이. 좋은 도공의 손에 쥐어진 점토는 행복할 것으로 생각했다네. 뭐 그랬대요. 연구 선택. 기술 발전표 열기. 도해. 지금 당장 목축업은 할 필요 없지 않나? 그죠? 오, 뭔데 임마 이거 왔노? 아, 목축업도 하긴 해야 되겠구나. 그죠? 옆에 있네. 소. 목축업. 이거 뭐. 갑시다. 위로 가도 될까요? 근데 위에는 바닥 같은데? 밑으로 내려갑시다. 설마 하나밖에 못 먹나? 쬐다, 그죠? 다시 올라가야지. 지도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렇게 봐지는 거군요. 오, 신기하네. 해군도 나름 괜찮을 것 같네요. 은근히 바다가 넓네. 비욘드 어스 때는 이렇게 되면, 일단 진행을 해봅시다. 이동력이 되게 좁다, 그죠?
일로 가봅시다. 일로. 진급. 여기서 진급을 하죠. 근접 및 원거리 유닛과 대항 시 전투력 플러스 7. 원거리 공격에서 방어 시 전투력. 어? 원거리 공격에서 방어 시 전투력 10? 어? 바다나 강에서 공격 시 전투력 및 행동력에 페널티가 없습니다. 이 되게 괜찮은데? 절벽으로 오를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게 있네요. 귀갑 합시다. 귀갑. 명령이 필요한 유닛. 이리로 갈까요? 안 나오네.
나는 돼지를 좋아한다. 개는 우리를 우러러보고 고양이는 우리를 얕잡아 보지만 돼지는 우리를 자기와 똑같이 취급한다.
아, 그래요? 목축업. 다음 두 가지가 이 기술에 의해 잠금돼. 목장이랑 야영지. 아, 금 1을 제공하네요. 모피, 상아, 사슴, 송로버섯 자원 위에 지어야 합니다. 소, 양, 말 자원 위에 지어야 합니다. 일단은 얘를 일로 갈까요? 일로 가고, 다음에 연구 선택, 관계 일로 갑시다. 저게 빨리 안 보이네. 지금 하나밖에 못 봤다, 그죠? 초반에 최대한 많이 먹어야 되는데 다른 애들이 다 모은 건가? 뭐야? 생산 품목 선택. 아, 이제 만들어졌군요. 그죠? 구매, 정찰병 완료. 건설자.
그죠? 그나저나 여기 시민관리. 아, 이렇게 시민을 관리하는 거죠. 여기보다는 아니, 야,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이게 지금 최적화인가 봐요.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봐요. 이렇게 하고 타일 구매. 타일이 이렇게 구매할 수 있죠. 도시정보 전환. 성장까지 4. 식량 잉여가 지금 플러스 3이고, 편의시설 만족함, 주거공간도 많고, 그죠? 다음 턴. 아, 다 뺏긴 것 같다. 그죠? 이게 뭐야? 다른 국가의 연락을 통해 백성을 어떻게 통치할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구체화하였습니다. 정치철학 연구가 상당 수준까지 진행되었대요. 저건 뭐예요? 정치철학 연구? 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예요? 아, 이렇게. 근데 이게 지금 벌써 이게 된다는 얘기인가? 일단은 봅시다. 브리셀. 만났습니다. 볼까요? 브리셀. 불가사의 건물 및 특수지구 건설 시 수도의 생산력 플러스 2. 얘들은 원하는 게 뭘까요? 퀘스트. 주둔지 특수지구를 한 곳 건설하십시오. 그닥 어렵진 않다, 그죠? 그나저나 이제 어디로 가죠? 요, 뭐 있네. 저기로 갑시다. 내리고. 뭔데?
이제 여기 가면은 뭐 싸울 수 있다 그런 소리 같은데 이게 뭐예요? 아니죠.
모든 나라는 거래를 통해 살아간다.
사회제도 완성, 외국무역. 시민이 외국무역의 시도에 큰 기대를 걸고 있어 이번 턴의 정부 및 사회정책 변경은 무료입니다. 어? 다음 네 가지가 이 사회제도에 의해 잠금 해제됨. 어허. 지금 그대로 갑시다. 너무 멀리 왔는데? 괜찮을라나요? 사회제도표, 장인정신. 또 만났다, 그죠? 라벤타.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제가 처음 만난 애들이 아니네. 청동기술을 위한 유레카 촉발. 이 뭐야? 이거 뭐야? 교육로. 아, 교육로가 저기 뜨는군요. 지금 상단에 저게 안 보이죠? 우측 상단에 이제 교육로나 이런 게 있는데, 다음 턴. 근데 영토 안으로도 잘 돌아다녀도 상관없나봐요, 그죠? 라벤타 보려고 그랬는데 라벤타 한번 봅시다. 여기는 누가 먼저 발견한 거예요? 이걸 뭐 어째 보더라? 퀘스트. 만나지 못한 플레이어? 아, 처음에 만나면은 이게 좋아지는군요. 우측에 굉장히 평온이네. 오우. 근처에 가면 안 되겠죠? 여기 있읍시다. 다음 확장을 어디다가 해야 될까요? 어! <laughs> 뭐예요? 저 야만인 기수가 있다. 저 뭐예요, 쟤는?